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몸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나만을 위해 줄 당신이 바로 내게 짱이랍니다. 한 번 더 나를 안아주세요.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 사랑의 약발이 떨어졌나봐. 당신이 필요해요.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낮이긴 하지만 분위기 조금 더 띄워볼게요. 여러분 다 같이 소리 한번 질러보실까요? 좋습니다. 손머리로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자, 자, 자. 하이. 잘 봤습니다. 내겐 당신만이 전부예요. 당신이 너무 좋아, 완전 좋아요. 하나뿐인 내 사랑, 둘도 없는 내 사랑. 당신이 짱이랍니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이공이사 삼척 대이리 동구리 축제에서 또 첫째 날에 또 여러분들 만나뵙게 됐는데요. 오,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죠? 공연 보시기 춥진 않으실까요? 괜찮아요. 어떻게 그러면은 여러분들 추우시니까 제가 얼른 무대하고 그냥 갈까요? 그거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들도 같이 산책도 나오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제가 또 이렇게 어, 동구리 축제에 또 초대받은 만큼 바로 이어서 한 곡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척대이리 동구리 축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여러분들은 요 부분만 맞춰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척! <laughs> 좋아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바로 이어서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줘보실까요? 자, 자. 어, 저기 돌 위에서 어머님들 감사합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랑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중간 박수 시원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도록 나만을 지켜준단 말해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해. 갈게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첫사랑하고 다정하겠네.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엄지척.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오늘 동구리 축제 자체가 약간 굉장히 저희끼리 대화가 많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가족적인 분위기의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어떻게 저 물 한 잔만 마셔도 괜찮으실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유난히 관객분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는 곳이 있긴 한데 어, 이곳이 더 특히나 더 잘 들리네요. 한 분 한 분 목소리가. 아유, 감사합니다. 강아지 몇 살이에요? 열세 살이요? 오, 근데 너무 건강하다. 어, 눈이 되게 맑네요. 좋은 거 많이 먹으시나 보다. 여기 이렇게 대이리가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이래가지고. 대전에서 오셨어요? 아, 저 보러 오셨어요? 헉, 감사합니다. 대전에서 오셨어요? 오, 대전도 좋잖아요. 좋은 동네잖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봤을 때 앞으로 향후 일 년 안에는 시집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결혼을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한 곡 더 띄워드릴게요. 왜냐면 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내 나이가 어때서는 곡 한 곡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가만히 앉아 계시면 여러분들 더 추우실 수 있어요. 힘차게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자, 자, 자! 아시는 분들 다 같이 한번 따라 불러주십시오. 가볼게요. 여러분 준비하시고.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어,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여러분 다 같이 내 나이가 어때서 한번 외쳐봐 주실까요? 야야, 한 번 더! 야야야. 자, 여러분 손머리로 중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어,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하트 한번 그려보실까요? 감사합니다.